<clears throat> 자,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쿠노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이제 스포츠를 좀 더 같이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튜브 멤버십 가입, 가입하시면 모든 자료 삼십 일 동안 열람 가능하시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멤버십도 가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멤버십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종류가 있, 있으니까 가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천천히 읽어보시고 어, 본인이랑 좀 잘 맞겠다 싶으신 걸로 이제 가입하신 다음에 어, 저랑 같이 스포츠를 이제 삼십 일 동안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오늘 있었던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이미 적중한 상황인데 어, 이게 올킬을 하느냐 마느냐 지금 이제 한 폴더가 남은 상황입니다. 만약에 오늘 또 이제 올킬이 나와준다라면 엔비에이 삼 일 연속 올킬, 그리고 이제 사 연승까지 이제 적중하게 됩니다. 이미 뭐 사 연승까지는 적중한 상황이고 어, 올킬을 하느냐 마느냐 그런 이제 기로에 서 있는 상황인데 어, 잘 들어와 줬으면 좋겠네요. 어, 영상 이제 그 올리고 나서 어, 다시 한번 영상 다시 한번 그 엔비에이 보러 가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고, 어, <coughs> 오늘 일단 주간 경기가 이제 다섯 경기가 있는데 어 이제 그 뭐냐 주말에는 이제 배구가 없습니다. 어 주말에는 이제 배구가 이제 그 올스타 올스타전 때문에 이제 없기 때문에 어 오늘이 이제 마지막 배구 경기다. 그래서 이제 다음 뭐 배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 쉬지 않으니까 다음 주에 바로 들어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번 주말은 이제 농구로만 이제 해야 된다 라고 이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배당이 뜨지 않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배당이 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해외 배당을 좀 참고했다는 점, 어, 좀 이따가 이제 배당 뜨고 나서 어, 바뀔 수도 있다는 점 한 번씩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영상 그 시작하기 앞서 가지고 어, 초안이라는 점 먼저 알려드리도록 시작 알려드리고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정관장 대 고양 소노. 일단 뭐 정관장 같은 경우에는 올스타 브레이크 다음 경기에서 어, 올스타 브레이크 다음 경기에서 이제 바로 어, 바로 이제 경기를 잡아냈습니다. 어, 그날 경기는 이제 케이티 상대로 칠십삼 대 육십이로 경기를 잡아냈는데, 그날 경기 솔직히 이제 뭐 정관장이 잘했다라기보다는 케이티가 더럽게 못했던 경기였죠. 이미 일 쿼터부터 이제 어, 승부가 결정났던 경기였다. 케이티가 이제 그날 경기에서 일 쿼터에 오 점밖에 넣지 못하면서 무려 일 쿼터에만 이십삼 점 차이가 나면서 그냥 뭐 경기 초반부터 어 이미 승부가 기울었던 경기였죠. 자, 그리고 이제 고양 소노 같은 경우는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첫 경기를 치르게 되겠는데, 어 일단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만 하더라도 고양 소노가 득점력이 굉장히 좀 어, 높았었던 상황이었죠. 케이씨씨 상대로 구십 점, 그리고 디비 상대로도 역시나 구십 점. 두 경기 연속으로 이제 구십 점이나 꽂아 넣을 만큼 고양 소노가 굉장히 좀 득점력이 괜찮았고, 그리고 올 시즌 양팀이 이제 세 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세 번 다 정관장이 잡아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입니다. 어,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인데, 어, 그래도 저는 정관장이가 어, 지금 뭐랄까 아반도도 빠져있고 변준형도 빠져있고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소노가 그래도 이제 한번 비빌라면 지금 이 구간에서 좀 비벼야 되지 않을까. 어, 물론 이제 고양 소노의 그런 수비력을 고려해봤을 때 굉장히 좀 좋지 못한 팀이고, 그리고 얘네들이 한번 질 때는 화끈하게 지는 팀이죠. 어, 뭐 <coughs> 얘네들이 경기 질 때는 뭐 십 점짜 이십 점짜 우습게 이제 지는 팀이기 때문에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이긴 합니다만, 어, 저는 그래도 어, 비빌려면 지금 이 구간에서 좀 비벼줘야 된다. 소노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이제 정관장이 그런 수비력을 고려해봤을 때는 언더가 좋아 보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양팀 맞대결에서 어 이제 세 번 중에서는 백오십 점을 두 번이나 넘길, 넘겼다. 그래서 전 이 경기는 소노 프렌에다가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음. 자, 그리고 다음 경기 부산 케이씨씨 대 그리고 창원 엘지. 일단 케이씨씨라는 팀 자체는 지금 현재로서는 언더 쪽으로는 절대 접근하지 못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워낙 얘네들이 어, 공격력이 좋은 팀이긴 합니다만 수비력도 굉장히 좋지 못하다. 얘네들이 이제 저점을 찍는, 공격력에서 이제 저점을 찍는 날에는 알아서 이제 실점을 많이 해주면서 어, 오버를 띄우고, 아니면 지들이 이제 득점력이 폭발해서 오버를 띄운다든지, 어, 굉장히 뭐랄까, 어, 좀 오버 가기에는 굉장히 좀 좋은 팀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뭐 수비력이 나쁘진, 어, 상당히 좋은 팀이죠. 어, 얘네들 같은 경우 홈에서 이제 평균 실점이 육십팔 점밖에 되지 않으니까 홈에서 실점이 굉장히 좋은 팀이긴 하지만, 원정에서는 그래도 이제 엘지 같은 경우도 평균 실점이 칠십육 점이나 될 만큼 원정에서는 실점이 꽤나 높은 팀이다. 어, 그래서 전 경기 같은 경우는 어쨌든 엘지도 어, 이제 그 수요일 경기였죠. 동아시안컵을 이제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분명히 이제 좀 이슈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케이씨씨도 역시나 수요일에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얘네들도 역시나 지금 현재 수, 그 수비 쪽에서 많이 힘들지 않을까. 양팀 다, 어, 저는 오늘 다 수비는 이제 둘 다 어느 정도 좀 열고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케이씨씨 뭐 허웅이라든지 허훈도 이제 다 부상에서 돌아왔죠. 어, 지금 이제 최준용만 빠져있는 상황인데, 어, 전 이 경기는 그냥 오버 쪽으로 어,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고, 뭐 승패를 본다라면 뭐 케이씨씨 프렌 쪽이긴 한데 딱히 믿음은 가지 않는다. 음. 자, 그리고 다음 경기 케이비스타즈 대 그리고 케이비, 아, 그 케이비스타즈 대 그리고 비엔케이 썸의 맞대결인데, 일단 뭐 비엔케이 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뭐 연패도 없고 연승도 없고 계속해서 좀 퐁당퐁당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반면 이제 케이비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coughs> 어 이제 삼성생명한테 경기를 내주게 되면서 연승이 끊겼습니다. 음. 그래도 이제 케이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득점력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뭐 그날 경기 같은 경우는 삼 점이 좀 더럽게 안 들어갔던 날이었죠. 어, 평소보다 삼 점이 좀 더럽게 안 들어갔던 날이었고, 뭐 그때보다는 그래도 좀 더 이제 나은 이제 그런 성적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케이비가 어쨌든 지금 현재 뭐 박지수가 돌아온 상황이고, 어 그리고 올 시즌 비엔케이 썸 상대로도 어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 이 경기는 케이비 쪽으로 보도록 하겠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음 그래도 본다라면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케이비 경기 같은 경우는 언더 쪽으로는 접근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음. 자, 그리고 다음 경기 현대캐피탈 대 한국전력의 맞대결인데, 자, 올 시즌 이제 현대캐피탈 상대로 한국전력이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현대캐피탈 상대로 올 시즌 이제 세 번의 맞대결에서 이 승 일 패, 음, 이 승 일 패로 오히려 지금 리드를 잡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최근 열 경기에서, 어, 최근 열 경기에서 이제 무려 이제 여섯 경기가 셧아웃 경기가 났습니다. 지들이 이기던지 지들이 지던지 하면서 여섯 경기가 이제 셧아웃이 나왔고, 그리고 나머지 네 번은 전부 다 삼 대 일이 나와, 나왔을 만큼 현캐가 이제 더럽게 이제 풀세트를 안 가는 그런 팀이죠. 반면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제 열 번의 경기에서 이제 세 번의 이제 풀세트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 아, 세 번의 이제 셧아웃이 있었다. 어, 그만큼 이제 한국전력은, 어, 현캐에 비해서는 그래도 풀세트를 좀 많이 가는 편인데, 어, 지금 현재 이제 뭐, 지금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네 경기 연속으로 이제 셧아웃 경기가 나오고 있을 만큼 뭐 아니면 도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제 현캐 쪽으로 보려고 했지만, 어, 올 시즌 어쨌든 한국전력이 현캐 상대로 좀 강했다는 점이 좀 걸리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 한 번쯤은 풀세트를 가도, 어, 나쁘지 않은 그런 경기, 어, 저는 이 경기는 풀세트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프렌에다가 오버 쪽으로, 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흥국 대 이제 지에스 칼텍스의 맞대결, 맞대결인데, 지금 현재 뭐 여자 배구에서, 어, 이제 그 뭐냐, 어, 흥국생명이 가장 지금 잘 나가고 있는 팀이죠. 어, 물론 이제 직전 경기 이제 풀세트까지 가가지고, 어, 풀세트까지 가가지고 경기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경기를 잡아내면서 최근 사 연승을 기록하게 됐다. 어, 레베카가 이제 감기 기운 때문에 일요일에 이제 최저점을 찍었는데, 그래도 이제 뭐 삼 일 정도, 아, 사, 그 거의 한 오 일 정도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회복하지 않았을까. 어, 그리고 지에스는 여전히 그냥 뭐 실바 몰빵 팀이죠. 어, 실바가 컨디션을 저점을 찍으면 이제 뭐 개 발리고, 만약에 이제 실바가 고점이 뜨는 날에는 이제 뭐 경기력이 올라갈 것이고, 하지만 흥국생명 같은 경우는 뭐 높이도 높은 팀이고 공격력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저는 흥국생명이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수비력이 굉장히 좀 끈끈하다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뭐 지에스 그 실바한테는 어느 정도 실점을 하더라도, 어, 나머지 자원만 잘 막아준다라면 흥국이 오늘 경기는 좀 유리하게 <coughs> 경기를 끌고 가지 않을까. 어, 전 이 경기는 흥국 쪽으로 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coughs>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음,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이제 국내 경기 총 다섯 경기 프리뷰 끝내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마음이 맞다 싶으신 거 어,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멤버십 가입하시면 모든 자료 이제 삼십 일 동안 열람 가능하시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멤버십도 가입 어, 한 번씩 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구독이랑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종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